안녕.
히읗.
안녕. 공개? 어, 안녕.
서아서아 혹시 이건 말 안 듣는 스수는 절벽으로 밀어버리겠다는 뜻인가?
아니, 나름 일출인데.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야 귀여워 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맵 바꿔도 돼요? 이 맵 다 안 되고 짜증나.
뭐지?
왜 안 돼? 아, 아. <laughs> 자, 성질 내지 말기. 어? 화내지 말기. 잠깐만, 나 이제부터 화 안 날 예정. 오, 이거 어때?
화내도 되는데 왜냐하면 서랑님은 화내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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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살대.
아우, 씨. Calm down, calm down. 절대 화내면 안 돼. 5만 원을 생각해. 절대, 절대 화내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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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시까지밖에 안 했는데. 어째서 9시까지밖에 안 했잖아요.
꽃이다 꽃이다. 나이스 나이스.
꽃이다, 꽃이다! <laughs> 아니, 어? 화내지 말기 이틀! 화를 이제부터 안 낼 거예요. 여러분, 저는 화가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에 화가 어떻게 나겠어요. 그쵸? 마이크 멀리 있어요?
서랑님 혹시 있잖아요. 그림 내년도 화이팅입니다.
말 똑바로 해! 아, 아! 똑바로 하라니까, 스스야. <laughs> 아니, 그냥 무슨 말 할지 궁금해서 무슨 말 하려고 한 거야? 아니, 궁금해서. 응? <laughs>
표독한 년 크크.
표독한 게 아니라, 스스야 무슨 말 할라 했어? 나 다시 듣고 싶어. <laughs> 응? 이중인격이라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중인격이라니? <laughs> 돈 벌기 쉽지 않네? <laughs> 아니, 이게 톤이 뭐 쉽지 않네? 하고 올라가면은 오해할 수 있어. 이게 <laughs> 내가 화낸다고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쉽지 않네? 이렇게 가야 돼. <laughs> 돈 벌기 쉽지 않네? 쉽지 않네? 이러면 안 돼. <laughs> 쉽지 않아, 돈 벌기. 쉽지 않아. 목소리 너무 작거나 그러면. 빰빠까빵! 고맙다냥! 고맙다냥! <laughs> 씨발. 아, 아니, 이건 화낸 게 아니에요. 너무 행복한 나머지. 아니, 고맙다냐. <laughs> 저도 지금.
네, 서랑님 오늘 정말 예뻐요.
<laughs>
지구 부셔 은하 부셔 우주 부셔 유유유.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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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아, 이건 화내는 거 아닙니다. 그냥 리액션, 리액션.
아, 지우려고 들어온 거임. 사요나라다 크크.
아, 부셔, 부셔, 부셔. 아, 지구 부셔, 우주 부셔, 부셔, 부셔.
수지 하시모토 칸나 서랑 그림 Let's go.
어. 어?
서랑이는 고백받고 싶어. 크크크크.
아, 아우, 아, 지구 부셔, 지구 부셔! <laughs> 아, 흠. 아, 아니, 너무 행복해서 부시고 싶은 지구가 많네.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절대 화내는 거 아니고요. 부시고 싶은 지구가 많은 것 뿐이에요. 화났냐고요? 아니요? 이렇게 좋은 날에 화가... 아, 마, 죽고 싶나? <laughs> 야! 방금 누구야? 어?
지구 부셔 우유 태양 부셔 우유 우주 부셔 우유.
마, 죽고 싶나? 아니, 씨. 아니, 자꾸 뭐 이상한 말을 씨부리고 있어!
개고시다. 나이스 나이스.
어?
꼬시다 꼬셔. 크크 재밌겨 재밌겨 크크크크.
<laughs> 아, 재밌죠, 재밌죠? 진짜 개빡치게 하네, 진짜.
나 서랑 그림인데 충전한 거 좋은 말로 할 때 다시 가져와라.
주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킁킁 꼬순네.
<laughs> 한 번 더.
돈미세련.
한 번 더 미션이 있다면 좋겠다. 한 번만 나한테 기회를 더 준다면? <laughs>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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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션이다! 잠깐만 있어보세요. 랄랄랄라 미션이다. 화내지 말기 찐 막트임. 오케이. 이번에는 절대 화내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저는 화가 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좋은 시간을
화가 날 리가 없다면서 왜 계속 실패하신 거죠?
그러니까 나 이해가 안 되네. 이상하다.
리을이응 기역 기역 실패하기만 해봐. 뒤졌다 크크.
빡쳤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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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빡쳤어. 그거로 그 과거형.
이거 성공률이 외국어 안 쓰기급이네.
과거형. 과거에 그랬다. 회고하기. 하지만 지금은 너무 행복하죠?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짜증이 날 리가 없죠. 화가 날 리가 없죠. 지금 행복합니다.
뭐야, 딴 년 보다가 못 봤는데 화냄.
딴 년? 딴 년 볼 수 있지. 그래, 딴 년 보다가 나 못 보는 거? 그럴 수 있지.
딴 년 보러 갈게요. 수고하세요.
안 돼요. 나랑 있어요. 어떻게 해야 나랑 같이 있을래?
그래도 됨. 딴 년 보러 간다.
안 돼, 안 돼.
크크 수고해라잉.
안 돼, 안 돼. 나랑 있어야 돼. 어떻게 할까?
오늘은 딴년 마음껏 봐도 되는 날인가 봐.
아니, 아니. 그건 안 되긴 해. 나랑 같이 있어.
너가 허락한 거다.
아장아장?
수고해라.
<laughs> 아장, 아장시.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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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장. 지금 부셔! 지금 부셔! 지금 부셔! 아.
개인기 없음. 흠 재미없네. 채널 돌려도 됨.
나나나나나. 개인기요? 개인기는
깡총깡총 뛰어주세요.
서랑이가 그렇게 원하니까 오빠 여기 있을게.
<laughs> 내가 지금 허수아비인 줄 알 수 있죠. 허수아비인 줄 알 수 있죠. 왜냐면은 나는 광대니까.
이 정도면 이중인격이다.
<laughs> 왜냐면은 나는 광대니까. 나를 뭐 깡총깡총 뭐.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요?
<laughs> 설비류님 18개월. 아니 18개월이나 구독을!
딴 년들 지금 노래한다.
이 18!
좌표 공유해줄게.
와우, 18개월이나 구독을!
단톡방오셈 서랑님이 노래해주면 안감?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 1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진짜 개처 귀여운가 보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18개월 정말 쉽지 않은. <laughs> 서한백님 구독과 선물 감사합니다. 빰빠까빰. <laughs> 감사합니다. 이건 욕 아니죠. 저한테 무려 18개월 구독을 해주신 건데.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건 마지막 광고요? 지금은요? 지금은 뭐, 아, 앙탈? <laughs> 나 분열할 것 같아.
이게 맞아요.
앙탈 더해줘잉? 지구를 부셔, 부셔, 지구, 지구 부셔, 지구. <laughs> 여러분들 또 VR로 보고 싶은 거 있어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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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laughs> 빰, 빰, 빰. 이만큼이나 움직일 수 있지요. 뭔 아이돌 춤이야. 나 그런 거 못한다니까? <laughs> 아, 아파트, 아파트. <laughs> 응? 소름 끼쳐서 딴 년 보러 가? <laughs> 아, 씨. <laughs> 소름 끼쳐서 딴 년 보러 가. <laughs> 10만 원 먹으려고 별걸 다 하는구나.
2.0 VR 서랑으로 MMD 보고 싶네요. 가능?
MMD 한번 해볼까?
Something. I think I left the faucet running. Mama was feeling huffing
<laughs> 아, 웃지 마. 그냥 보자.
Darling, but I know you'll get out the minute.
<laughs> 뭐야?
야, 나만 웃긴 거 정상이야? 야, 이거 웃긴 거 정상이죠? 그만해주세요.
서랑님 MMD 대여섯 개만 틀면 미션 성공이야. 속닥속닥.
시끄러워! 조용히
서랑은 하늘을 날 수 있다 드드.
해. 조용히 해주세요. 다른 거? 외투 벗고?
네.
아니, 보라한테 보여준 적 없다고! 아! <laughs> 잘 추긴 하네. 어! 어! <laughs> 이거는 그냥 너무 오픈 아닌가요? <laughs> 그만해. 상처뿐인 MMD. <laughs> 난 상처뿐인 MMD야. 오토드로 바꾸라고? 오! 좋은 생각이야. 아니에요. 이거로 해야지. 와! 이거.
감사합니다.
뭐가 감사하다는 거지? 이거로 갑시다. 이것도 좋지. 안전해요. 오. 오, 귀엽네?
ないよね。
이 정도는 나도 하지.
ねえ一人で泣いてないでおいでおいで君もういないなって欲しかったって
아닌가? 근데 괜찮은데? 이게 나야.
언니 그러고니 아무 생각도 안 든다.
<laughs> 어?
빨리 본체를 가져와 주세요.
이게 나야. 발랄한 노래 좋은데요?
이렇게 예쁜 모델인데 왜 서랑 영혼만 들어가면 개초딩 잼민TV가 되냐고.
재민티, 화내면 안 돼. 참, 잼민티비 등장!
노래도 완전 잘 부르시네요. 노래도 많이 해주세요.
<laughs> 잼민티비 등장! 뭐 어떻게 했더라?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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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근데 뭔 확인이야 라고 화내신 건가요?
뭐. <laughs> 어?
와, 짝짝짝.
따단, 따단, 따단. 뭐 별거 없던데? 따라해봄. <laughs> 이렇게 봐. 같이 봐. 와. <laughs> 아, 너무 조그맣게 보이는데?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甘い甘いドロップス弾けてキラキラ小さなポケ入りきらないんだね。
어? 라인 나네.
こぼれて落っこちて踏んづけられて色になってまた光って消えてった。
따단, 따단.
あの子が欲しいのは僕じゃなくて甘い甘い甘い思い。どんなに近づいたってつながるだけ悲しい結末も仕方がないよね。
뭐야, 잘 안 보여. 나 좀 송출화면으로 보는 거라.
ねえ一人泣いてないでおいでおいで君のステップでもういいやいいやってほっぽっちゃってないやないやって蹴飛ばして
저분 이름이 뭔가요? 저 방으로 가야겠음.
忘れちゃうから。
<laughs>
ねえいいでしょ、ほらおいでよ。痛いの痛いの飛んでっちゃうよ。
오오오오. 손대자요.
ピチカートみたいに弾むよ、 キラキラ。
선배님 혹시 자막 반대로 보이나요?
踏んでよステップ、ここじゃないステー ジで。
와 근데 저 아니 대박 큰데? <laughs> 저 아니 잠깐만 지금 봤는데 이 여기 무빙이 어머!
もう 多分見えないいらない子たちの色になって、また光って消えてった。
<laughs> 아니 나랑 좀 다른 느낌이.
あの子が見てるのは恋じゃなくて甘い甘い甘い夢。
어. 어. 아이.
どんなに近くったって手は繋がない。そろそろ笑えないよ。
아!
지금 왼쪽 보고 있는 사람 없음.
いつまで 一人なの。そう泣いてないで踊ろう踊ろう君のステージで。
아니 왜?
もういないなって欲しかったってないのないのって欲張っちゃったってきっと忘れちゃうから。
<laughs> 어?
もういいでしょ、ねえおいでよ。
서랑님 왜 등만 보여주시나요? 앞도 좀 보여주세요라는 나쁜 말은 no no no.
아니 나 앞에야. 나도 으. <laughs> 아니 손 이상한 거 아닙니다. 아니 근데 이분 엄청나시네. 이 재능이. <laughs> 재능이 엄청나시네.
괜찮아요.
어.
서랑님 전 작은 서랑님도 좋아요 유유.
ねえおいでおいで踊ろう踊ろう好き なステップで。
어이씨. 아니 근데 무빙이 <laughs>
嬉しい色悲し い色甘い色いらない色笑って泣いておいで踊ろう好きなステージで。
오른쪽보다 왼쪽 보면 박식네 흠.
아아아.
思い思いなんてほっとっちゃってじゃあねじゃあね って置いて
화면 자꾸 가리는 갈색 머리는 누구인가요?
いいよ忘れちゃうから。
왜?
痛いこと
<laughs>
키도 작고 미드도 작고 다 졌네.
悲しいこともういいでしょ、いらないでしょ。
아니 근데 엄청 크다 진짜.
あの子も僕も君もほら全部全部飛んでっちゃった。
한 G컵일까? <laughs> 어, 어, 어.
弾んだピチカート弾けたドロップス空っぽのポッケ何もなくなってた。
나 됐다.
진짜 재롱잔치 같아서 개귀엽네 다 부셔 그냥 유유.
응. 다 부셔 그냥. <laughs> 응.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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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땅. <laughs>
부끄럼 많은 유치원생 크크.
아씨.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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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캬 어금니 다 부술 뻔했네.
10만 원 감사합니다. 10만 원 감사합니다. 와! 예! 예! 아싸! <laughs> 와.
님아 이제 곧 카운트다운임.
어, 카운트다운 하는 맵이 있으려나? 잠깐만. 엥. 감사합니다. 아, 아직 아니지? 엥! 아, 됐다고? 안 돼! 안 돼! 10, 9, 8, 7, 6, 5, 4, 3, 2, 1!
Happy New Year에서 2025년 첫 구독 메시지.
<laughs> 우와!
2025년! 아, 이상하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왕가슴만 보다가 25년 된 것 같은데. <laughs> 와, 왕 10만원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Happy New Year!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짜 진짜로. 이번 연도도 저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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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New Year. 이런 와중에 옆에 <laughs> 있는 왕가슴. <laughs> 아니, 이렇게 할 생각 없었는데, 아, 망했어. 개짜쳐. 아, 네. <laughs> 새해 첫 곡 듣고 싶은 거 있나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대박님! 왕 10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와, 소리 질러!
그래, 서랑은 이게 맞다.
감사합니다! 왕 10만원 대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나 큰 돈을 여러분들 주시다니.
에휴, 새해 시작부터 보고 있는 방송이 서랑 방송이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좆됐다.
좆됐다? <laughs> 아니, 이렇게 감사하고 있는 와중에 또 한쪽에서는 뭐 좆됐다 이러고 있고.
뭐야, 내 10만원 씹힘.
10만원 안 씹힘! 안 씹힘! 감사합니다!
새해 첫 1,000원 펀치다 냥냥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냥. <laughs> 인생 망하지 않았어. 나와 함께 하는 게 뭐가 인생 망한 거야, 이 새끼야! <laughs> 어? 야, 나랑 함께 하는 게 뭐가 인생이 망한 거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떻게 새해 첫 단추가 서랑 그림 크크.
야, 너도야. <laughs> 뭘 또 이렇게 왕큰 후원을 뭐 어떻게 할까? 뭐 한번 굴러? 뭐 <laughs> 한번 옆구르기 한번 해? <laughs> 못합니다. 장소가 좁기 때문에 장소가 넓어도 못합니다. 감사합니다. 왕 5만원 너무너무
숄더퀸이시여, 이번 숄더픽도 우승 축하드립니다. 이번 상금도 60만원인 것 같네요.
으앙. 어? 어? 그래? 아, 이번 숄더픽도 우승이야?
이게 그 새해 첫 먹튀인가?
감사합니다. 아싸, 숄더픽도 받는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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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숄더픽. <laughs>
신년 기념 송곳니 보여주세요.
아, 오, 아, 안 보이는데? 아니, 근데 있어, 있기는. <laughs> 안 보여. 아. 아. <laughs> 아. 없나? 아닌데, 만들었는데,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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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아닌가.
아, 있다. 있죠. <laughs> 찾았어? 응. 감사한 줄 아세요.
새해부터 갑자기 그렇게 얼굴 들이밀면 너무 감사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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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서랑님도 새해 복 반.
<laughs> 어디까지 가까이 갈까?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디까지?
이 정도면 다은 거 아님?
감사합니다.
뜨드.
다 왔다니. 뭐? <laughs> 뭐? 아니거든요. 너랑 내 사이는 아직 그래도 좀 있어. 엥? 엥?
인생 망할 것 같아.
왜 갑자기 정신 차리는 거임? <laughs> 안 돼! 정신 차리지 마. 내가 다른 배경으로 바꿔줄까? 정신 차리지 마. 뭐야 이거. 스스로 이쁘다고 생각하면 뽀뽀 한번 해주고 받아가세요. 에휴. 1,000원 감사합니다. 뭔 미션이 뭐. 엥?
에휴.
엥? 아싸! <laughs> 아싸, 아싸! 감사합니다. 그냥 10,000원 받았지롱. 어? 이 자식아 그냥 10,000원 받았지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져가라 나쁜 놈아.
아싸, 아싸. 나디님도 10,000원 감사합니다. 아싸. <laughs> 어?
오늘 10,000원은 그냥 1,000원임 님들 돈에 no no.
아니야, <laughs> 아니야. 다들 너무 소중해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10,000원.
얼빡 상태로 냠냠냠냠냠 해주세요.
냠냠냠냠냠냠냠냠. 냠, 냠. 만세 해달라고? 만세는 왜 해달라? 이 변태 새끼야!
새해인데 매도 한번 해주세요.
<laughs> 이 변태! 이거, 이 자식 무슨, 뭘 보려고 만세를 해달라는 거야, 이 변태 새끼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가 7살이라고 착각하는 미친놈이 있는데요. 아, 그치만! 아, 아니다! 11,000원! 아, 7살이에요.
새해부터 술 먹고 15만원 써버렸네.
아, 7살 어린이 무리하지 말고 11,000원은 고마워요.
올해는 진짜 탈덕한다. 이유 진짜 진짜로.
고마워요, 11,000원. 7살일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1,000원.
1,100원 리트.
저한테 1,100원을 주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와! 저한테 1,100원을 주시다니 감사합니다.
감 다 뒤졌네.
뭐요? <laughs> 뭐요? 저 방금 근데 10,000원 날렸나요?
법규해주세요.
법규는 못해.
<laughs> 법규는 못해요. 제가 그 정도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laughs> 그거 하려면은 또 이 VR 세계가 아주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아직 거기까지는. 그 장비 얼마냐고요? 몰라요. 검색해본 적 없어. 아니 근데 애초에 나 VR 방송 그렇게 많이 안 해서 그렇게까지 필요 없지 않을까? 눈치 없는 년, 넌 돈 받지 마라. <laughs> 잠깐만요. 생각날 것 같아. 잠깐만 타임! 그니까 그 손 인식하는 그게요. 한 30만 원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잘은 생각 안 나는데 한 그쯤이었어. <laughs> 아니 그게 70이에요? 아니 그 정도, 그렇게 비싸? 나
VR 기기가 타블렛보다 비싸지면 이 방송 진짜 큰일 난다.
근데 그거 알아? 이미 내 타블렛보다 비싸. <laughs> 지금 있는 것만 해도 내 타블렛보다 비싸. <laughs> 망했어.
새해 첫날인데 몽멍 한번 할까요?
망했어. <laughs> 전상의 초보님, 10,900원. 응? <laughs> 뭐, 뭔가? <laughs> 아, 나, 아, 잠깐만. 아, 그, 이제 이런 거 그만둬 주세요. 저 이제 잘하니까 재미없죠? 이제 그만둬 주세요. 멍멍? 멍멍멍? <laughs> 잘하니까 재미없잖아. 이제 그만해. 그만해. 재밌다고? 발전하는 모습? 재밌죠, 재밌죠? <laughs> 저 얼척없는 재밌죠, 재밌죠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 <laughs> 잘하니까 재밌다고? 재미없어, 잘하면. 사귀어주세요. 우리 친구로 지내자. <laughs> 대박. 우리 친구 늘어나서 좋지. MMD 하나 보고 다른 데로 이동할까? MMD 하나 볼까?